네, 맞아요. 제 곡인데요. 가라고 라는 곡인데 오늘 너무 더우니까 더위 가라고 가라고 이런 마음으로, 아이고 아이고. <laughs> 이 곡이 사실 응원법이 있어요, 여러분. 혹시 따라해 줄 수 있으실까요? 네. 이 곡이 제발 가라고 가라고 그냥 가라고 가라고 제가 가라고 하면 난 못 가라고 해주시면 됩니다. 너무 쉽죠? 모르시는 분들은 다 같이 따라 해주세요. 그럼 제가 오늘 에어컨 같은 느낌으로 시원하게 노래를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박수 쳐주세요.